2020년 2월 코로나가 한국에 퍼질 때 도망 오듯 온 뉴질랜드 조기 유학, 그리고 뉴질랜드가 갑자기 한국에서 온 사람들에게 14일간 자가격리하라고 발표해 남편은 또 도망가듯 한국에 돌아갔다. 남편이 간 이후 나는 혼자 일주일 넘게 6살 아들과 자가격리를 했다. 인도인, 중국인, 대만인 게스트가 있는 에어비앤비 집에서. 드디어 자가격리 해제. 아들은 다시 유치원에 가게 되었고 나는 드디어 한숨 돌릴 수 있었다. 바로 근처에 한국인 무용 모임에도 들어갔다. 선생님이 너무 좋으셨다. 하늘이 너무 눈부시며 내 인생이 아름다워 보였다. 드디어 나는 내 목표인 관광비자로 와서 아이를 조기 유학시키고 있는 거야 하며 나의 고생이 빛을 발할 때 또 뉴질랜드 정부는 급 발표를 하였다. Emergency. 3월 25일 밤 11시 59분 이후부터는 락다운이란다. 레벨 4, 집에 절대 나가지 말란다. 락다운이 뭐야? 하고 황당해할 때 사람들이 오픈런처럼 식품 가게에 뛰어가서 음식들을 쟁이고 있었다. 나도 그 대열에 합류하여 음식 여러 가지를 샀다. 그러던 중 중국인 호스트가 문자를 보냈다. 이제 나가지 말라고, 집에만 있으라고. 난 답장으로 락다운이 뭐야? 하고 주인에게 물었다. 뉴질랜드에서 코로나를 정말 심각하게 보고 있다고, 혹시 코로나가 뉴질랜드에 퍼지면 의료 붕괴일 거라며 절대 나가지 말란다. 자기가 필요하면 먹을 물건을 사준다고 했다. 2020년 3월 26일 아침 중국인 집주인이 대문을 걸어 잠갔다. 나는 6살 아들과 인도인, 중국인 4명 아저씨, 게임 페인 대만인 남자와 집안에 갇혀 살게 되었다. 너무너무 괴로웠다. 난 다시 한국에 돌아가야 하나 하고 엄마와 전화했다. 남편과도 전화했다. 남편은 그냥 한국 오란다. 엄마는 힘들어도 있으라고 했다. 그곳에서 강력하게 밀어붙이는 걸 보니 짧고 굵게 코로나를 박멸하려는 정부의 의지가 보인다고. 그러나 이 락다운이 언제 끝날지는 미지수였다. 가고 싶어도 갈 수도 없었다. 하늘길이 다 막혔다. 비행기는 다 캔슬되었다. 너무너무 두렵고 억울하고 우울했다. 내가 그때 친구에게 우울하다고 카톡을 보냈다. 그 친구가 놀랐다고 했다. 이 친구는 엔간해선 우울하단 말을 하지 않는데 얼마나 힘들면. 그 친구는 나에게 펭수 이모티콘을 보내주었다. 사랑해 친구야. 집안에서 다른 게스트들 눈치가 보였다. 6살 아들은 나가고 싶다고 징징거렸고 나는 아이를 조용히 시키려고 유튜브를 틀어주었다. 내가 지금 뭐 하는 거지? 여기 와서 애는 집에서 유튜브만 보고 자가 격리 후 이게 뭐지? 또 갇혀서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아이가 놀다 레고가 아이 눈 위에 떨어져서 눈이 부어 울고불고 난리가 났다. 난 너무 당황해서 옆에 사는 인도인에게 도와달라고 했다. 그 인도인은 냉동실에 있는 얼음을 눈 위에 놓고 나보고 아이를 진정시키라고 했다. 아이는 엉엉 울고 뒹굴고 있었다. 나는 이머전시라고 혼자 차를 운전해서 병원에 갔다. 다행히 큰 일은 아니란다. 안 그래도 자가격리 그리고 락다운으로 엄청 스트레스를 받았는데 진짜 나에게 하늘이 나에게 왜 이러는 건지. 다시 숙소에 오니 인도인이 개소리를 하기 시작한다. 한국인들은 너무 매너가 없다고. 잉? 뭔 소리?
한국인들 아이들, 중국인 아이들은 개 매너이고 일본 애들은 매너가 좋단다. 헐, 인도인이 매너 드립이라니. 진짜 주인처럼 행색을 했다. 나는 애 엄마이고 처음 오자마자 자가격리 락다운으로 정신이 없는데 이런 개소리까지 들어야 하다니. 하루하루 카운팅하며 이 락다운이 언제 끝나지? 오늘 자고 일어나면 또 나가지도 못하는 이 답답함 어쩔? 이 지옥 같은 시간도 끝이 보였다. 2020년 4월 28일 드디어 레벨 3 나갈 수 있었다. 와, 바뀌다. 2019년 11월부터 아이가 아파서 나가지 못했고 집에만 있었다. 신천지가 코로나를 퍼뜨려 2월에 도망오듯 뉴질랜드를 왔다. 오자마자 자가격리, 락다운으로 8주 이상 거의 나가지도 못하다 드디어 2020년 5월 18일 아이가 유치원에 갈 수 있었다. 뉴질랜드는 코로나 바이러스 종식을 선언했다. 나는 이 옆에 사는 인도인이 너무 재수 없어서 나갈 곳을 물색하고 있었다. 드디어 이사도 갈 수 있으니 난 꼭 이사 간다. 이 아저씨들 사이에서 내 아이가 눈치 보지 않고 뛰어다닐 수 있는 곳으로 나갈 것이다. 그리고 나는 그 장소를 에어비앤비로 찾을 수 있었다. 그러나 또 다른 류의 고통이 나를 기다리고 있었다. 진짜 돈 없이 집 떠나면 개고생이다. 그 다른 류의 고통은 다음 시간에 말하겠다. 안녕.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전 이 세상의 모든 굴레와 속박을 벗어던지고 제 행복을 찾아 떠납니다. 여러분도 행복하세요.